자, 그러면 단어부터 보시면 清楚라는 단어가 있어요. 清楚. 이 清楚라는 단어는 한자를 우리나라 말로 읽으면 청초라는 말이 되죠. 청초. 뭐 청초하다 뭐 그런 말이 한국에도 있긴 하지만 그런 의미랑은 이제 다른 뜻으로 사용을 해요. 중국어에서 이 清楚라는 단어는 분명하다, 뚜렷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분명하다, 다음 뚜렷하다. 그리고 좀 연관돼서 명백하다. 그러니까 뭔가 되게 확실하게, 명확하게 밝혀지는 그런 의미를 나타내요. 이거는 이제 어디에 갖다 쓰이냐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의미들이 바뀌긴 하는데 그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뜻이에요. 뭔가가 확실해지는 거, 뭔가가 명확해지는 거. 그 다음 眼睛이라는 단어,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이제 눈이란 뜻이에요. 눈, 사람 눈, 신체기관, 눈. 그래서 眼睛 하면 사람 눈을 이제 眼睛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 이 闭라는 단어, 이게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면 폐자예요. 폐자, 닫다라는 폐자예요. 우리 회사가 문을 닫으면 폐업이라고 하죠. 그 폐업할 때 폐자예요. 그래서 이 闭라는 단어는 이제 닫다 혹은 다물다 라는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가 열려있던 것이 이제 닫히는 그런 이제 동작을 闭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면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这张没照好. 자, 어제 나왔던 문장들은 이제 잘 찍었다란 얘기였죠. 잘 찍었다. 그래서 照得非常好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하지만 오늘 나오는 거는 이제 못 찍었다라는 표현이에요. 这张没照好. 그래서 이 사진은 没照好 못 찍었네요 라는 뜻이 되겠죠. 뭐 好를 집어넣으면 잘 못 찍었네요 라고 하는데 뭐 굳이 잘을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사진은 못 찍었네요. 못 찍었는데 잘이라고 하긴 좀 그러니까 이 사진은 못 찍었네요. 人照小了. 자, 여기서 이제 人이 이제 주어가 되죠. 사람을 이제 찍은 건 이제 사람은 작게 찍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人照小了. 사람은 작게 찍었다. 그래서 사람은 작게 찍히고 一点儿也不清楚. 자, 一点儿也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서도 나온 적이 있던 표현이죠. 조금도 라는 뜻이었어요. 조금도. 조금도 不清楚. 자, 아까 清楚 분명하다, 뚜렷하다 라는 의미였죠. 자, 어떤 사건이나 어떤 뭐 문장이나 뭐 이런 것들도 이제 清楚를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뭔가 흐릿흐릿한 거 그런 게 이제 뚜렷하게 보일 때, 분명하게 보일 때, 그럴 때도 이제 清楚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진이 不清楚, 흐릿하다 그런 얘기예요. 한마디로 이제 흔들렸다는 얘기겠죠. 사진 찍을 때. 그래서 조금도 不清楚, 여기서는 이제 사진이 선명하지 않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도 선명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사진이 흔들렸겠죠. 사진이 이제 조금도 선명하지 않습니다. 一点也不清楚. 그래서 这张没照好，人照小了，一点也不清楚. 이 사진은 못 찍었네요. 사람은 작게 찍히고 조금도 선명하지 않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이어서 이야기하기를 你再看看这张.
자, 你再看看. 당신이 再 다시, 다시라는 의미였죠. 다시 看看 보세요라는 의미예요. 당신이 다시 보세요. 무엇을? 这张 이 사진을. 그래서 이 사진 좀 다시 보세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사진 그냥 뭐 아니면 이 사진을 다시 보세요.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하면 이 사진을 다시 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표현이에요. 眼睛都闭上了. 자, 아까 뜻 나왔던 거 대충 조합을 해보면 어떤 의미인지 감이 오시죠. 眼睛 눈이 또 모두 闭上了 닫다, 다물다 그런 의미였죠. 그래서 닫혔다. 한마디로 눈을 감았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眼睛都闭上了 눈을 모두 감았습니다. 뭐 이 말은 뭐 모두 눈을 감았습니다. 뭐 어떻게 해석을 하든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모두 눈을 闭上了 감았습니다 라는 표현이 돼요. 자, 한 가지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방향보호라는 게 동사 뒤에 이제 들어갈 때가 있는데, 요 闭上 그러니까 뭔가 닫히는 동작, 뭔가 합쳐지는 동작, 뭐 이런 경우에는 上이라는 방향보호를 사용을 합니다. 다른 방향보호는 안 들어가요. 闭上은 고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闭上 하면 이제 닫혔다 라는 의미. 뭔가 다물어지고 닫히고, 뭐 여기선 눈이기 때문에 이제 눈을 감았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眼睛都闭上了 하면 모두 눈을 감았습니다 라는 거. 요거는 같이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闭上 감았다 라는 거. 다음 像睡着了一样. 자, 요 같은 경우는 앞에서도 한번 나왔었죠. 像什么什么一样 마치 뭐뭐와 같다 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자, 睡着了. 자, 睡는 자다. 이제 잠을 자다 할 때 그 자다라는 동사였죠.
잠을 자다. 그리고 여기서 着 같은 경우는 결과보어로 사용을 했어요. 결과보어. 이 着 같은 경우도 이제 결과보어로 사용을 하는데 이 着의 뭐 원래 의미는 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동작의 완성 그리고 이제 뭐 결과가 있을 때 쓰는 결과보어예요. 뭐 睡着了. 그래서 睡 같은 경우는 이제 着를 결과보어로 데리고 올 때가 꽤 있어요. 睡着了 하면 이제 잠을 자다, 자고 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像睡着了一样 마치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마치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혹은 마치 잠든 것 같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시간에는 이제 저희가 사진을 잘 찍었다, 사진이 이쁘게 나왔다라는 것들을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했으면 오늘은 사진이 잘 안 나왔을 때 그거 어떤 부분이 이제 불만인지 제대로 안 찍혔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었어요. 자, 그럼 문장 한번 전체적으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这张没照好，人照小了，一点也不清楚。 이 사진은 못 찍었네요. 사람은 작게 찍히고 一点也不清楚, 조금도 선명하지 않습니다. 자, 뭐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이 문장 같은 경우는 没가 부정으로도 사용을 했고 뒤에는 또 不가 부정이 있어요. 자, 이 没라는 거는 照에 대해서 이 照好에 대한 부정이에요. 그 한마디로 사진을, 이 찍은 사진을 보고 있다라는 건 이미 이 照라는 동작은 과거가 돼버린 거죠. 그 찍을 당시에 못 찍었다는 걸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照는 과거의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의 부정인 没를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一点也不清楚라고 해서 不를 사용을 했죠. 자, 그럼 여기서 왜 不를 사용을 했냐? 이미 찍힌 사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과거를 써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 여기서 사진이 흐릿하다라는 거는 찍힌 사진 상태를 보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진을 뭐 요즘은 찍은 상태에서 바로 디지털 카메라이기 때문에 확인을 할 수가 있겠지만, 자, 이 사진들은 필름 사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미 이제 찍힌 사진이지만 사진을 찍을 당시에는 확인을 할 수가 없죠. 이거는 사진을 현상을 해서 나와야 확인을 할 수 있는 거고 지금 본 거예요. 이게 흐릿한지 선명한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현상을 한 사진을 보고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미래나 현재를 부정을 하는 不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부정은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没와 不의 부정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 다음 你再看看这张眼睛都闭上了像睡着了一样。你再看看 다시 보란 얘기죠. 这张 이 사진을 다시 보세요. 眼睛都闭上了 눈을 모두 감았습니다. 그리고 像睡着了一样 마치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는 문장이었어요. 뭐 이거는 자, B에 관련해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자, B를 눈에다 사용을 했죠. 눈을 감다라는 뜻으로. 자, 그러면 사람이 신체 중에서 얼굴에서 또 자기가 자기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근육이 뭐가 있겠습니까? 입이 있죠. 입. 입. 그래서 뭐 그렇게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입을 닫아라 라는 표현이 있어요. 입을 닫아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용히 해라 그런 얘기가 있어요. 자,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친구들끼리 혹은 뭐 화가 났을 때 상대방에게 조용히 하세요 라는 말로 이제 사용을 하는 부분이긴 한데, 우리나라 말로 얘기를 했을 때 그냥 정중하게 조용히 해주세요가 아니라 한국어로 이제 닥쳐에 가까운 혹은 뭐 닥치세요에 가까운 의미예요. 요 두 가지의 의미를 해당되는 단어예요. 입을, 이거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쓰라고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게 이런 말이다라는 걸 이제 알고 계시는 게 좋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면 조용히 하라 그러면은 이제 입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코를 생각하죠. 입구자, 코. 하지만 여기서는 코를 사용을 하질 않습니다. 우리가 입을 닫을 때는 이제 입술을 이야기를 하죠. 이게 단어가 글자가 조금 어려워요. 네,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건데, 여기 이제 주의예요. 주의. 그래서 闭嘴라고 이야기를 하는 단어입니다. 闭嘴. 여기 이제 닥쳐, 뭐 닥치세요, 뭐 조용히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단어예요. 闭嘴. 요 단어는 뭐 사용을 하실 필요는 없고 알아듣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闭嘴, 조용히 하세요, 뭐 그런 의미가 됩니다. 절대로 정중하거나 좋은 의미는 아니에요. 참고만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사진은 못 찍었네요. 사람은 작게 찍히고 조금도 선명하지 않습니다. 라는 표현. 这张没照好，人照小了，一点儿也不清楚。这张没照好，人照小了，一点儿也不清楚。
这张没照好，人照小了，一点儿也不清楚。 그 다음, 이 사진을 다시 보세요. 모두 눈을 감았습니다. 마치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는 표현. 你再看看这张，眼睛都闭上了，像睡着了一样。你再看看这张，眼睛都闭上了，像睡着了一样。你再看看这张，眼睛都闭上了，像睡着了一样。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